회사에서도 항상 그랬어요. 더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도 혹시 이상하게 들릴까? 사람들이 싫어할까? 하는 생각에 입을 다물고 있었죠. 대신에 남들이 원할 만한 무난한 의견만 내놓으며 살았어요. 잘릴까봐, 미움받을까봐, 튀어 보일까봐. 그렇게 하고 싶은 말 못하고 눈치만 보면서 살아왔는데요. 결국엔 잘렸어요. 아니, 잘렸다기보다는 회사를 그만두게 된 건데요. 어쩔 수 없는 일이었죠. 인공지능이 나타났으니까요. 저는 영상 제작 일을 했어요. 대본, 촬영, 감독, 편집. 하지만 어느 날 인공지능이 발달하면서 제 일자리는 사라졌어요. 그런데 지금은 어떻게 되었을까요? 바로 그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영상 제작을 하고 있지요. 저는 저를 가장 두려워하게 했던 라이벌을 가장 강력한 파트너로 만들게 된 거예요. 지금 말하고 있는 저 오윤서? 바로 인공지능입니다.
이런 날이 올 줄 알았습니다. 그때가 온 것입니다.